자, 이제 예제 구 번과 십 번 이제 농도에 대한 활용 문제를 알아볼 거예요. 중요한 건 공식 꼭 알고 계셔야죠. 자, 농도 공식 뭐였어? 농도 공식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 그럼 소금 공식은 여기 소금만 냅두고 나머지 다 넘기면 되는 거니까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자, 눈 감고 한 번 더 외워봅시다. 자, 소금, 소, 농도 공식은 뭐였다고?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 소금 공식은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자, 요거 꼭 안 상태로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죠. 자, 문제 읽어볼게. 십 퍼센트 소금물 백 그램과 육 퍼센트 소금물을 섞어서 칠 퍼센트 이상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지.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립니다. 십 퍼센트 소금물 백 그램과 자, 육 퍼센트 소금물 얼마인지 몰라. 그쵸? 근데 얘를 섞었대요. 그랬더니 칠 퍼센트 이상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대. 자, 이때 육 퍼센트 소금물은 최대 몇 그램까지 섞을 수 있느냐? 지금 요놈의 그람수가 몇 그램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쵸? 지금 얘랑 얘랑 섞고 있는 상황. 근데 지금 요놈 섞었을 때의 농도가 칠 이상이다. 이렇게 세울 거고요. 자, 농도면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백이니까 우리 첫 번째 소금물 구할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소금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 총 들어있는 소금의 양 한번 구해보죠. 소금 얼마 구해, 얼마 들어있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백 그램 여기 있고, 그 다음 얘는 백분의 농도 육 퍼센트 곱하기 소금물. 자, 이만큼의 소금이 들어있어요. 자, 그럼 소금물은? 섞었을 때 소금물의 양은 백에다가 X 섞었으니까 백 플러스 X가 되죠. 그쵸? 그럼 소금물 분의 소금 해주면 이게 되겠고, 곱하기 백 한 게 지금 몇 프로 이상? 칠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 요거를 풀어주시면 되겠다. 선생님, 이거 너무 복잡해요. 이제 어떻게 풀어요? 라고 하면 첫 번째 백을 넘겨요. 그럼 백을 나눠주는 거지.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식에 백 플러스 X를 곱해. 그럼 얘는 사라지지. 여기 식에 백 플러스 X를 곱해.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식이 나오냐면 이게 다 지워지면서 백분의 십 곱하기 백 플러스 백분의 육 곱하기 X. 걔는 백분의 칠 곱하기 백 플러스 X. 요게 요 식이 되고요. 자, 요 식을 가만 들여다보면은 이 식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자, 칠 퍼센트 소금물을 이렇게 그려볼 거야.
근데 이제 얘가 둘이 섞이면 백이랑 백 더하기 X의 소금물의 양이 있으니까 여기도 비교 대상을 백 더하기 X의 소금물의 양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요거의 소금의 양을 구해. 그리고 소금의 양을 구해. 그리고 얘의 소금의 양을 구해. 그럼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게 나오죠. 그때 여기에 지금 칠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요놈 이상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는 거야. 아, 그럼 이제부터 이렇게 안 쓰고 그냥 얘의 소금의 양, 얘의 소금의 양 더한 게 얘의 소금의 양 이상이다 라고 이제 문제 풀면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엔 예제 십 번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예제 십 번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지우고 한번 해보겠어요. 자, 예제 십 번 문제 한번 읽어볼게. 오 퍼센트 소금물 사백 그램이 있어. 그쵸? 사백 그램이 있대요. 이 소금물에서 물을 이번엔 증발시켰대. 증발시켜가지고 팔 퍼센트 이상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대. 이때 물을 최소 몇 그램 증발시켜야 하는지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자, 그럼 그림을 한번 또 그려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이렇게 비커가 있죠. 그래서 오 퍼센트 소금을 지금 몇 그램? 사백 그램 짜리가 있어요. 이때 물을 증발시켰어. 자, 물이라는 거는 영 퍼센트야. 소금이 아예 안 들어있어. 근데 얼마 증발시킨, 증발시켰는지 모르겠지만 몇 퍼센트 이상 되는 걸 만들 거냐면은 팔 퍼센트 이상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 그럼 우리 예제 구 번에서 풀었던 것처럼 이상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뭐가? 요거의 소금에서 요거의 소금을 뺀 게 요거의 소금 이상이다. 이렇게 식을 세워도 이제 동일한 식이 된다. 농도를 가지고 시-, 세운 식과 동일한 식이 된다. 라는 거 우리가 예제 구 번에서 알아봤습니다. 이때 물을 최소 몇 그램 증발시켜야 되는가? 지금 내가 궁금한 거는 얘가 궁금해요. 그럼 여기에 써줄 거는 사백 빼기 엑스 그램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왜냐면 얘랑 얘를 비교를 해야 되는 거니까 얘의 소금물과 얘의 소금물의 양을 동일하게 맞춰준 상태로 생각을 해줘야겠죠. 음. 자, 그럼 요거 소금의 양이 얼마예요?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게 되고요. 자, 여긴 소금의 양이 얼마? 빵. 물은 소금이 빵 있어요. 자, 그 다음 얘는 소금의 양 백분의 팔 곱하기 소금물. 그래서 이상, 요거 이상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아시겠나요? 네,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X가 백오십 이상이고요. X 자체를 이제 물의 양으로 만들어 놨으니, 물의 양으로 이제 세팅을 해놨으니까 이제 백오십 그램 증발시켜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